네, 안녕하십니까. 실전 부동산 경매 강의 제십삼 강. 예, 오늘이 이제 제 한 학기 동안에 단국대 평생교육원에서 강의한 실전 부동산 경매 최종 종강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제십이 강에 이어서 제가 끄트머리 두 번 이 정도는 NPL, 즉 부실채권 강의를 한다고 약속드린 대로 십이 때 NPL 제일 강을 했고, 오늘 제이 강을 십삼 강으로서 모든 저의 한 학기 동안의 강의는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오늘 강의할 걸 목차를 살펴보면 일 장에서는 엔피엘을 활용한 부동산 경매 고수익 창출, 즉 실전 어, 그 이천십구 년 서부, 어, 서울 서부지방법원 경매법정에서 일어났던 일을 중심으로 사례 강의를 하겠고요. 이 장은 엔피엘과 저당권부 질권대출의 레버리지 효과, 이렇게 타이틀을 붙였는데, 즉 어, 저당권부 질권대출을 받아서 작은 돈으로도 NPL 투자를 성공할 수 있는 그러한 노하우가 되겠고요. 삼 장에서는 최근에 다시 제기되고 있는 등장한 NPL 대위변제 투자 기법, 예, 이렇게 해서 오늘 삼 강으로 해서 모든 강의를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일 장 NPL 활용한 부동산 경매 고수익 창출, 그 일 절에 NPL 경매법정의 진풍경 이렇게 제목 붙여놨고, 이천십구 년 서울 서부지방법원 경매사건이라고 부제를 붙여놨어요. 그래서 요날 경매 붙인 이 사건의 어떠한 컨디션, 즉 어떤 하나의 그 개요를 보면은 감정가는 오억 원짜리의 아파트였었고요. 최저가는 삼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던 거죠. 그래서 시세는 주변에 시가는 사억 이천만 원 정도에 거래되는 아파트였고, 그 낙찰 예상가액은 통상적으로 삼억 이천으로 떨어졌으니까 한 팔십 퍼센트 선으로서 팔십 한 오 퍼센트쯤 되겠죠. 삼억 팔천 내지는 삼억 구천만 원이면은 낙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일반 사람들이 얘기했던 거죠. 그런데 요 사건에서 엔피엘을 가진 자가 입찰하면서 특이한 입찰, 즉 최고가를 자기의 최대한 상계받을 수 있는 금액에서의 우월적 낙찰을 받은 예, 그러한 사례라고 보면 되겠어요. 그걸 한번 설명해 보면 일반적으로 이러한 매각 조건이라면 삼억 구천만 원 정도면 충분히 낙찰될 거라 예상했다. 입찰 결과는 입찰 경쟁률 십 대 일, 열 명이나 몰려왔죠. 충분히 그럴 수 있었다. 예, 그거는 예, 일단 최저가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또 요즘에 전세집을 구하기도 힘들고 분양을 받는다는 건 또 로또 당첨과 비슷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좋은 입지에 물건이 나오면은 예, 많은 사람이 달려들었죠. 그런데 낙찰가가 무려 예, 예상가는 삼억 팔, 구천이었는데 사억 팔천만 원, 즉 일억 원이 더 높게 누군가 업계약을 썼던 거죠. 예, 입찰을 그렇게 한 거죠. 그래서 차순위 입찰가는 예, 평균적으로 삼억 구천이면 낙찰되지 않을까 해서 예, 정상적으로 쓴 삼억 구천만 원이 있었던 거죠. 예, 차순위. 예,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그래 일반인이라면 이해가 잘 안 되겠죠. 어떻게 삼억 팔, 구천만 원 정도의 예상 낙찰가를 훨씬 뛰어넘어서 일억이 넘도록 낙찰이 되었을까? 그래 입찰법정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은 낙찰가가, 낙찰자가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또는 가격을 잘못 쓴 것 같다고 비난 아닌 비난을 했지만 이 낙찰자는 NPL, 즉 저축은행의 근저당권, 그래서 채권 최고액이 사억 팔천짜리였었고 실채권액도 어, 사억 팔천 원, 사억 팔천만 원을 어, 된 것을 할인받아 실제 투자금액, 매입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에 매입을 해서 입찰에 참여한 이른바 유입식 방법의 입찰을 한 거죠. 그래서 사억 팔천만 원짜리 일 순위 근저당권을 할인받아서 삼억 구천만 원에 매입했고 실제 실채권액만큼, 즉 일 순위로 우선변제권을 행사할 수 있는 맥시멈 다 쓴 거죠. 사억 팔천만 원에 낙찰을 받고 예, 이후에 채권 상계를 통하여 소유권을 취득한 그런 전형적인 우월적 낙찰 사례, 또 내지는 예, 직접 NPL 매입자가 어, 입찰에 참여하는 이른바 유입 방식을 취한 거죠. 그래 엔피엘의 가장 큰 강점인 우월적인 낙찰을 여실히 보여준 사례이다. 아, 그러면 요 사건을 설명하기 위해서 우선 엔피엘을 간단히 이 절에서 설명하고 삼 절에서 구체적으로 설명해 볼게요. 그럼 이 절에 NPL, Non-Performing Loan, 이게 이제 줄여서 NPL, 또 우리 이제 일반적 용어는 부실채권, 그래 엔피엘의 종류를 설명해 보면 엔피엘에는 다양한 종류, 즉 담보부 부실채권 내지는 무담보부 부실채권 등이 있지만 일반 투자자들이 가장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것은 당연히 담보부 부실채권이죠. 그래야 나중에 경매를 통하여 자기가 배당 수익을 노리거나 입찰을 통해서 또 직접 매입하거나 그걸 되팔아서 재매각을 통해서 회수할 수 있는 그런 안전성 있는 게 담보부 부실채권, 즉 근저당을 끼고 있는 부실채권을 매입하는 거죠. 안전성 때문이 아닐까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엔피엘이 과거에는 일반인들에게는 굉장히 낯선 용어였지만 이천십일 년 국제회계기준, 이른바 아이에프알에스의 변경으로 엔피엘이 일반인들에게 에이에이엠씨를 통해서 매각되면서 엔피엘이라는 용어가 대중들에게 익숙해졌고 이천십구 년 NPL 시장 규모, 우리나라에 거래되는 시장 규모는 약 십오조 원을 훌쩍 넘겨 급성장하는 투자수단으로 떠오르고 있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NPL 강의를 하면서 블루칩이다. 아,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공매, 경매 이러한 거는 일반적으로 어, 누구나 다 알고 있고 많은 부동산 재테크 수단으로 활용하지만 이 NPL 부실채권에 대해서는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많고 또 그 강남이나 일반적으로 그 엔피엘을 많이 접근하려고 하지만 또 접근도 용이하지 않고 특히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개정된 대부업법 그 법령에 의하면은 지금 직접 에셋 매니지먼트 회사로부터 일반인이 살 수 있는 게 아니라 그거를 구입하고 있었던 그런 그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한 단계를 더 거쳐서 매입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마진도 좀 줄어들었고 복잡해졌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죠. 예, 그렇게 해서 엔피엘의 종류에는 어, 담보부 부실채권과 무담보부, 물론 어, 일반적 거래하고 에, 경매를 통하여 투자하려고 하는 사람은 당연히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는 담보부 엔피엘을 매입한다는 게 일반적이죠. 그러면 삼 절에 엔피엘의 매각 절차와 수익 창출 구조를 한번 살펴보겠어요. 먼저 엔피엘은 경매 시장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 엔피엘이 최종 정리되는 시장이 바로 경매 시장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도 경매를 먼저 공부해서 경매 절차에 대한 어느 정도 익숙해지고 또 그 다음에 경매의 어떤 그런 시장 구조를 알아야만 요 엔피엘에 성공할 수 있다는 얘기를 제가 말씀드렸죠. 금융기관에 대한 차주, 돈을 이제 빌린 자죠. 연체 이후에 독촉, 그리고 경매 신청 이후에 금융기관이 의 부실채권을 여러 가지 사정으로 매각을 하게 된다. 그래서 삼 개월 이상 이제 연체되면 주의채권, 그러다 나중에는 이제 엔피엘로 처분해서 국제회계기준, 아까 아이에프알에스의 기준에 맞추기 위해서 우리나라의 금융기관들이 이 엔피엘을 분기별로 매각한다고 그랬죠. 가령 부실채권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그래서 국제회계 기준에는 연 십육 퍼센트 이하로 건전성을 유지하게끔 하는 게 국제회계 기준이죠. 또는 대손충당금 등으로 금융기관의 수익성 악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러한 부실채권을 엔피엘로 처분하게 된다고 유통구조를 설명했어요. 다음의 사례를 통해 매각 절차 및 투자 수익을 설명해 본다. 중견회사에 다니는 회사원 A씨가 있다. 평소 경매에 관심이 좀 있었던 차에 엔피엘 공부를 하고 엔피엘을 매입한 다음 배당 투자를 통한 수익 또는 차라리 높은 금액의 낙찰을 받고 차후 양도소득세를 회피 내지는 절세하는 수단으로 엔피엘을 이용하겠나라고 마음 먹었다. 그래서 A씨는 이후에 엔피엘 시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시중은행이 연합하여 설립한, 즉 이 부실채권을 처분하는 대행회사가 있다고 그랬죠. 유암코, Union Asset Management Company를 줄여서 유에이엠씨오. 그래 우리말로 유암코, 유암코. 그래 여러분이 네이버나 또 그 다음에 다음 이런 포탈에다가 유암코 치면은 요 사이트에 들어가서 엔피엘에 처분하는 물건들을 어, 확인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유암코라는 회사에서 서울 강서구 어, 우장산 롯데캐슬 아파트 일 순위 근저당권을 매입했는데 예, 그 매입 조건인 어, 컨디션은 다음과 같았다. 먼저 가, 채권 원금, 은행에서 채무자에게 빌려준 돈은 사억 원이 원본 채권이죠. 나, 채권 최고액, 원금과 차후 이자까지 감안한 근저당권 설정 금액 예, 최고액으로서는 근저당 최고액은 오억 원을 설정해서 맥시멈 오억 원까지는 그 일 순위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다 원금 플러스 연체이자 실채권액은 현재 사억 팔천만 원 정도가 지금 현재 그 실제 채권액이죠. 그리고 라의 채권 매입, 근저당권을 할인해서 매입한 금액은 거기서 상당 부분 할인을 받아서 삼억 육천만 원을 투자해서 매입한 거죠. 그래서 실제 자기가 돈을 들인 건 삼억 육천만 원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마, 감정가, 이 물건의 법원 감정가는 통상 최초 매각 가격으로서 오억 삼천만 원 정도. 물론 요게 시가는 아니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바에 보면은 실제 시세, 현재 이 아파트의 시세는 사억 팔천 정도. 그래서 감정가보다는 오천 정도 낮은 거니까 감정할 당시에 아파트 가격, 경기가 호황이었겠죠. 그 다음에 사, 낙찰가, 법원에서 낙찰된 요게 매각된 금액은 사억 이천, 아까 삼억 육천에 투자해서 샀으니까 그래도 육천만 원 정도의 매입 차익을 얻게 되겠죠. 예, 그래서 엔피엘을 매입하는 방법은 통상적으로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죠. 예, 반가로 일 번에 론 세일 방식, 즉 채권 양도 방식. 그러니까 채권 플러스 근저당을 함께 묶어서 팔게 되는 가장 일반적이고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요 론 세일 방식을 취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반가로 이 번에 두 번째 채무 인수 방식, 즉 일정한 그 채무를 은행 채무를 떠안으면서 일부를 지급하는. 근데 은행에서는 이 방식을 잘 택하지 않아요. 왜냐면 일부밖에는 채권 회수가 안 되고 나중에 경매를 거치고 나서 회수할 수 있는 거라 시간도 많이 걸릴지 또 예측하기가 조금 이제 어려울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인 채무인수 방식은 별로 은행 측에서 원하는 방식이 아니다. 그 다음에 좀 혼합 방식 중에 하나라 볼 수 있는 세 번째 반가로 삼 번에 일부 입찰 이행 및 채권 일부 양수도 방식, 즉 론세일과 채무인수 방식을 결합한 절충형 방식이라고 보겠어요. 그리고 이걸 다른 말로 사후 정산부 계약 또는 입찰 이행 방식으로 부르기도 한다. 그래서 주로 여러분들이 관심 갖는 건 담보부 부실채권일 게고, 그 방식으로는 론세일, 즉 채권 플러스 근저당권을 함께 다 양도받는 채권 양도 방식을 가장 선호하고, 또 여러분들은 그 방식으로 사는 게 어떻게 보면 조금 내 초기 자금은 들어가지만 은행이 원하는 방식이기도 하고, 또 근저당권을 내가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익 배당으로 할 수도 있고, 또 내가 직접 입찰에 참여해서 물건을 사들이는 유입 방식도 활용, 또 그걸 그대로 되팔 수도 있고 재매각 방식도 있어서 론세일 방식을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위의 사례에서 만약 A씨가 위 근저당권을 론세일 방식, 채권 양도 방식으로 매입하고 제삼자가 낙찰을 받았다면 A씨는 실제로 삼억 육천만 원을 투자해서 근저당권을 매입했지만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우선 변제받을 수 있는 금액의 한도는 채권 최고에 아까 사억 팔천이라고 그랬죠. 실채권액이기 때문에 낙찰가인 사억 이천에 팔린 건 그대로 다 사억 팔천 이하기 때문에 다 자기에게 배당이 떨어지죠. 그러고도 여전히 채무자에 대해서는 사억 이천에 팔렸으니까 육천만 원이 부족하죠. 그 육천만 원의 채권은 일반 채권으로서 여전히 근저당권 설정을 한 채무자에게 육천만 원의 별도의 청구권을 채권 행사는 할 수는 있죠. 뭐 실무적으로는 조금 회수하긴 어렵긴 하겠지만 어쨌든 사억 팔천에서 육천만 원은 채무가 없어지는 건 아니고 그대로 그 종전의 채무자에게 육천만 원을 더 청구해서 그 사람이 개인재산 같은 게 있거나 월급이 있다면 채권 압류, 또 부동산이 있다면 부동산 압류를 통해서 경매를 거쳐서 육천만 원을 더 지급받을 수는 있죠. 예, 그래서 A씨는 일단 육천만 원, 예, 배당금 사억 이천에서 매입금 삼억 육천, 투자금은 삼억 육천이었으니까 육천만 원의 차익을 볼 수 있는 거죠. 수익을 올렸고 더불어 여전히 배당 못 받은 사억 팔천 중에 사억 이천에 매각됐으니까 육천만 원이죠. 육천만 원은 채무자에게 청구할 수 있다. 그래서 채권이 없어지진 않지만 그 부동산에 대한 경매는 이제 다 소멸했으니까 그 종전에 근저당권에 설정을 하고 돈을 빌린 그 채무자에게 별도의 육천만 원 채권을 행사하는 방법은 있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엔피엘의 첫 번째 장점이 언급되는데, 첫 번째, 괄호 일 번에 배당받은 금액에 대해서는 배당 소득세를 납부하지 않는다는 것이 NPL 장점 중에 하나다. 그래서 여기서 사억 이천, 사억 이천의 배당소득세가 한 이 퍼센트 정도가 붙어요. 그런데 그 돈을 여기서 감면받으니까 세금을 한 푼도 안 내요. 그거는 자산유동화에 관한 법률에 따라 부실채권이 되도록이면 빨리 매각되고 또 그 다음에 그걸 유통을 원활히 하기 위해서 여기에 배당소득세를 감면해주는 조세특례법이 적용되는 거죠. 그래서 배당소득세 이 퍼센트만 해도 사억 이천이면은 팔백사십만 원 정도의 세금이 부과되는 건데 그걸 안 하니까 어, 작은 금액이라도 절세했고, 뒤에서 설명하는 양도소득세에 비하면 비율은 작지만 어쨌든 몇백만 원의 세금이 감면된다는 건 큰 장점 중에 하나. 그래서 어, 그 배당소득세를 감면받는다. 또는 A씨가 우리 일 순위 근저당권을 매입해서 실제로 입찰에 참여하는 경우다. 이른바 유입 방식이라고 제가 설명했죠. 그래 일반 경매 투자자들은 시세, 시세가 사억 팔천이기 때문에 수익을 위해서는 대부분 사억 이천 내지 삼억 삼천만 원 선에서 입찰하려고 하겠죠. 몇 천은 좀 싸야 어, 취득세나 이런 여러 가지 경매 비용들을 공제한 금액에 살려고 하겠죠. 그런데 엔피엘을 매입한 A씨, 투자자 A씨는 일 순위 근저당권의 실제 채권액인 사억 팔천만까지는 입찰. 그래서 자기가 배당받을 맥시멈, 일 순위로 배당받을 맥시멈 최고액인 실제 채권액인 사억 팔천만 원까지는 다 입찰가를 쓸 수가 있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보다 오, 육천, 많게는 아까 사례처럼 일억 이상을 추가로 써도, 높게 써도 자기는 상계를 통해서 배당받을 사억 팔천까지는 까버릴 수가 있는 거죠. 이른바 상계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기 돈을 추가로 투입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사억 팔천까지 쓰면 사억 이, 삼천 쓴 사람보다는 월등히 앞서서 우월적 지위에서 그 낙찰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최고액까지, 채권 최고액까지는 상계 처리가 가능하다. 그래서 여기서 두 번째, 괄호 이 번 엔피엘의 두 번째 장점이 언급되는데 바로 우월적 낙찰이다. 엔피엘을 활용해서 입찰에 참여하면 일반 경매 입찰자들은 엔피엘을 통한 경매 입찰자와는 경쟁이 안 된다. 왜? 그 일반, 어, 그 입찰하려는 자는 시세에 약간 내려서 살려고 하죠. 그래 시세가를 기준으로 하고 또 감정가서 뭐 몇 프로를 내려서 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예, 채권 최고액까지는 다 상계받고 또 자기가 그렇게 어, 낙찰을 받더라도 법원에다가 상계 처리를 해달라고 그러면은, 예, 자기가 채권자로서 입찰한 것이기 때문에 채권 예, 전 최고액까지는 한 푼도 추가 자금을, 어, 납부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그래서 우월적 지위에서 낙찰받아서 제가 강의하면서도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그래서 내가 꼭 사고 싶은 뭐 물건이, 어, 그 부동산을 찾아보니까 제 몇 차 자산 유동화에 관한, 어, 무슨, 어, 유동화 회사 이렇게 써 있으면 NPL 물건이구나 그러고 그거를 보유하고 있는 그 채권자 겸 그 근저당권자에게 접근해서 그걸 매입해 가지고 우월적 지위에서 낙찰받을 수 있다고 그랬죠. 예, 그래서 이 사건에서 A씨가 사억 팔천만 원의 우리 아파트를 낙찰받고 가령 채권 상계를 통해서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면 그래 추가 납부는 없죠. 사실상 A씨가 투자한 금액은 실제로 삼억 육천만 내 돈이 들어갔으니까 어쨌든 삼억 육천에 산 거나 별다름 없죠. 그래 낙찰받고 육 개월 후에 A씨가 우리 아파트를 실제 최고액가로 팔았다면 사억 팔천에 B씨에게 매도한다면 A씨는 양도소득세를 납부해야 될까? 그러면은 실제로 삼억 육천에 샀으니까 일억 이천 정도가 양도소득세 대상이죠. 일 년 이내에 매도하면 통상적으로 양도차액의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를 양도소득세로 납부해야 하지만, 뭐 이제 가산금 같은 게 붙으면 그렇죠. 양도차액, 매도가 사억 팔천에 매입가 즉, 어, 낙찰가인 사억 팔천이 없는, 그래서 매도가인, 어, 사억 팔천에서 매입가는 최고가, 어, 내가 최대한 경매 입찰에 쓸 수 있는 상한액과 같이 사억 팔천이, 어, 매입 비용이거든요. 실제로 투입한 삼억 육천을 중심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제로죠. 매도 차익이 없는 걸로 나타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는 한 푼도 안 내서 이거야말로 엄청 큰 혜택이죠. 일반적으로 삼억 육천에 샀다면 일억 이천을 거기다가 사십 퍼센트만 해도 사이팔, 사일은 사, 사억 팔천만 원의 양도소득세를 감면받는 거니까 얼마나 큰 돈이 되겠어요. 그렇죠?
사억 팔천이 아니라 사천팔백만 원, 그렇죠? 사천팔백만 원을, 어, 양도소득세를 물어야 되는데 그걸 안 물기 때문에 엄청난 혜택. 그래 아까 이 퍼센트의 배당소득세는 어떻게 보면은 코끼리 비스켓이라면 이 양도소득세가 지금 여러분들이 가장, 어, 그 그래도 세금으로서 과중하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아, 그 사십 퍼센트만 계산해도 사천팔백만 원을 감세받는다면 이거보다 더 훌륭한 투자가 없죠. 그러면 일억 이천 플러스, 어, 실제로 세금 사천팔백 하면은 일억 육천팔백만 원, 일억 칠천사백만 원이죠. 예, 그 정도를 돈 번 걸로 되니까 그러면은 실제 삼억 육천 곱하기 그게 육 개월 내에 이루어졌기 때문에 더블이죠. 곱하기 일을 하면은 예, 그 삼억 몇천 정도를 수익을 내는 거니까 엄청난 수익률. 그러니까 여러분이 엔피엘을 알고서는 엔피엘을 안 할 수가 없겠죠. 예, 이렇게 해서 엔피엘에 대한 얘기를, 예, 실례를 들어봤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서 세 번째, 즉 절세, 어, 양도소득세 감면제도를 설명하지 않을 수 없죠. 괄호 삼 번에 엔피엘의 세 번째 장점인 양도소득세의 절세 효과가 있다. 즉 양도소득세 한 푼 납부하지 않고 일억 이천만 원의 수익을 올려서 여기다가 양도소득세 사천팔백만 원을 더한 금액만큼 돈을 벌게 되는 거죠. 즉 매도가 사억 팔천 빼기, 어, 취득가 마이너스, 어, 삼억 육천만 원 이렇게 하니까 일억 이천의 수익, 거기다 양도소득세 통상적 거래라면은 사천팔백만 원의 양도소득세를 감면받았으니까 감면의 효과에 따르면은 예, 일억 육천 뭐 이제 팔백만 원 뭐 이 정도의 엄청난 수익을 올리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엔피엘의 투자 수익 구조와 또 그 다음에 세 가지 효과, 제가 지난 시간에는 일곱 가지 효과 설명한 것 중에 핵심은 일, 이, 삼 괄호친구 세 가지죠. 그러면 엔피엘 투자가 돈이 되는 이유, 왜 사람들이 엔피엘, 엔피엘 하는가? 첫 번째 그 그래픽을 보시면은 부동산 보유에 따른 양도세 절세 효과, 지금 방금 바로 위에서 설명한 괄호 삼 번의 그 양도소득세 감면 효과, 즉, 예, 판 금액에서, 즉, 어, 사억 팔천에서 또 내가 실제 취득한 금액이라고 볼 수 있는, 어, 최고액 사억 팔천을 빼면 차액이 제로죠. 그래서 양도소득세를 안 물게 되거나 굉장히 작게 물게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이 근저당 설정 배당 시 투자 수익 세금이, 즉 배당소득세가 이 퍼센트 정도 붙는데 그 배당소득세를 자산 유동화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감세받게 된다. 그 다음에 공삼 세 번째, 언제라도 재매각 가능. 왜냐면 양도소득세가 무서워서 일 년 이내에 하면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가산금이 붙죠. 예, 그래서 현금 유동성 확보 가능이 훨씬 좋다. 그래서 우리가 부동산이 유동성이 떨어지는 게 단점인데 이 부실채권을 끼고 있는 엔피엘은 언제라도 매각하면 되니까 누구나 매수인이 나타난다면 바로 한 달 후에도 팔아도, 어, 양도소득세에 대한, 에, 가산금 걱정을 할 필요가 없죠. 그 다음에 공사 네 번째, 레버리지 효과를 극대화. 요거는 바로 이 장에서 이어서 설명하는, 어, 질권 설정을 통해서 내 돈은 조금만 가지고도 바로, 에, 엔피엘 물건을 산 다음에, 에, 거기에 지렛대 효과에 따라 경제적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요런 네 가지, 그래 엔피엘의, 어, 장점으로서 요런 네 가지의 효과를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일반 부동산 경매 내지는 공매보다 엔피엘을 통해서 투자를 하기 시작하면은 훨씬 더 많은 수익률, 그래 일반 경공매보다 오 퍼센트 내지 십 퍼센트 이상의 훨씬 더 큰 마진을 볼 수 있다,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게 엔피엘의 장점이죠. 요거 엔피엘 투자가 돈이 되는 이유, 제가 그 그래픽으로 그려놓은 걸 잘 염두에 두시고 투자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십 분간 쉬었다가 이 교시 이 장, 어, 엔피엘과 저당권부 질권 대출의 레버리지 효과를 설명해 보겠어요. 십 분간 휴식하겠습니다.